안녕하세요. 오늘은 CS. 루이스의 인생 지혜라는 책인데요. 짧게 재밌는 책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소망의 근거, 진퇴양난에 처해 절망한 우리를 하나님이 위로하신다. 하나의 복을 잃으면 대개 전혀 생각지 못한 다른 복이 대신 주어진다. 당신의 벗 루이스. 우리는 진퇴양난에 처해 있다. 즉 우주를 절대적 선이 지배하지 않는다면 우리의 모든 노력은 결국 절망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 하지만 우주를 절대적 선이 지배한다 해도 우리는 날마다 그 선을 대적하고 있으며 내일이라고 더 나아질 가능성도 없으니 우리의 사정은 역시 절망적이다. 하나님만이 우리의 위안이신데 우리에게 가장 두려운 대상이기도 하다. 가장 필요한 그분을 피하고 싶어진다. 순전한 기독교, 형편없는 기숙학교에서의 삶은 그런 면에서 그리스도인의 삶을 준비하는 좋은 장이다. 소망으로 살아가는 법을 가르쳐 주기 때문이다. 예기치 못한 기쁨. 몸과 마음 힘드신 분들 가까운 좋은 교회로 한번 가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